스팀다리미 스탠드 비교 리뷰, 한경희, 테팔, 본덱, 가성비 끝판왕을 찾아라. 각 브랜드별 장단점과 특징을 자세히 분석해드립니다. 당신에게 맞는 스팀 다리미는 무엇일까요? 5위입니다. 옷감 손상 걱정 없이 강력한 스팀으로 한경희생활과학 스탠드형 파워스팀 다리미로 쉽고 빠르게 다림질하세요. 3단 조절 다림판과 넉넉한 스팀량으로 옷을 더욱 산뜻하게. 지금 바로 99,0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가격으로 다림질 고민 해결. labe 스탠드 스팀 다리미가 38% 할인된 42,900원에 옷감 손상 없이 강력한 스팀으로 쾌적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모던 그레이 컬러의 제이에스리빙 나나봉봉 스팀 다리미 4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옷걸이 거치대로 편리함까지 더했답니다. 지금 바로 득템 찬스. 2위입니다. 테팔 가먼스티머 프로스타일 다리미로 더욱 멋진 스타일을 완성하세요. 간편하게 옷감의 주름을 펴주고 깔끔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본덱 듀얼폴 스탠드 스팀 다리미로 옷감 손상 없이 쉽고 빠르게 다림질하세요. 강력한 스팀으로 셔츠, 블라우스는 물론 두꺼운 옷감까지 완벽하게 39,900원으로 만나보는 놀라운 혜택.